안녕, it's Julie. 친구들, 우리 친구들은 엄마가 집에서 같이 놀아주는 게 좋아요? 아니면은 밖에 나가서 멋지게 일하는 게 좋아요? 줄리는 어렸을 때 엄마가 같이 놀아주는 게 좋았지만 줄리 엄마는 밖에 나가서 일을 했었어요. 줄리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러 갈까요? 우리 줄리 일어났어요. 엄마 나가야 되니까 아침 저기 챙겨놨거든. 맛있게 먹고 잘 놀고 있어. 엄마 또 나가요. 가지 마요. 가지 마. 나랑 놀아. 어머, 얘가 아침마다 왜 그래? 우리 줄리도 학교 가잖아. 그런 것처럼 엄마도 밖에 나가서 일을 해야 돼요. 엄마 일 안 해도 돼요. 나랑 놀아, 놀아. 아우, 아우, 얘가 왜 그래? 엄마 숨 막혀. 줄리야, 엄마 늦었으니까 빨리 일하러 갈게. 줄리 잘 있어. 안녕. 아, 엄마 없이 뭐하지? 혼자 맨날 놀기 심심한데. 줄리야, 엄마 왔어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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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엄마 엄청 기다렸어요. 엄마, 엄마, 나랑 같이 책 읽어요. 그래, 책 읽어야지. 근데 줄리야, 지금 시간이 늦었으니까 얼른 씻고 와. 엄마가 씻고 침대에 가 있으면은 책 읽어줄게. 정말요? 알았어요. 엄마, 엄마, 저 잘 준비 다 했어요. 책 읽어주세요. 그래, 줄리야, 책 읽어줘야지. 근데 엄마가 지금 설거지랑 빨래랑 할 게 엄청 많아. 그것만 하고 올 테니까 줄리 혼자 읽고 있어. 알았지? 엄마 또 갔네. 하루 종일 엄마한테 책 읽어달라 하려고 기다렸는데. 혼자 봐야지 뭐. 안녕, 아가야. 째째째. 아, 졸리다. 줄리야, 엄마 설거지 끝. 어머, 얘가 벌써 잠들었네. 어쩔 수 없지 뭐. 나도 빨리 가서 자야겠다. 우리 줄리 잘 자. 줄리야, 줄리야, 어서 일어나. 유치원 가야지. 아, 엄마 벌써 아침이에요. 근데 줄리 몸이 좀 안 좋아요. 어머, 우리 줄리 어디 아파? 어디 봐봐. 일로 와봐. 또 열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엄마, 저 엄청 아파요 지금. 그래? 그러면 엄마가 오늘 회사를 못 가겠구나. 전화 좀 하고 올게.
여보세요? 네네, 부장님. 아, 다름이 아니라 우리 딸이 오늘 너무 많이 아파서 회사에 나가기 좀 힘들 것 같아요. 네, 죄송해요. 내일 뵐게요. 엄마 그러면 오늘 진짜 회사 안 가요? 그래, 줄리야. 엄마가 하루 종일 줄리랑 같이 있을게. 네, 엄마. 엄마 그러면은 줄리랑 하루 종일 재밌는 책도 읽고 다른 친구들처럼 간식도 해주고 그럴 거예요? 그럼 당연하지, 우리 줄리야. 우리 줄리 뭐 먹고 싶어? 줄리는요, 고구마 치즈 돈가스 먹고 싶어요. 고구마 치즈 돈가스? 엄마가 할 줄 모르니까 사올게. 조금만 기다려. 줄리야, 엄마가 맛있는 고구마 치즈 돈가스 사왔지? 우와, 엄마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겠다. 냠냠냠냠냠냠. 냠냠냠냠. 오, 엄청 맛있어요. 엄마도 한 입. 냠냠냠. 엄마랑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행복해요. 엄마, 우리 이따가 책도 읽고 게임도 하고 그래요. 그래, 그러자, 줄리야. 근데 너 아픈 거 맞아? 약간 꾀병 같은데. 꾀병이요? 엄마 꾀병 아니에요. 그냥 나는 아픈데 엄마랑 있으니까 너무 좋아서 그런 거예요. 엄마 냄새도 너무 좋아요. 그래, 엄마도 오랜만에 우리 줄리랑 하루 종일 있으니까 너무 좋네. 그쵸, 그쵸. 엄마도 그렇죠. 그러면 앞으로도 매일매일 이렇게 하면 안 돼요? 아닌가? 엄마 일하러 가야 돼요? 줄리야, 엄마는 밖에 나가서 일을 하고 우리 줄리는 학교 가서 열심히 공부를 해야지. 이해하죠, 우리 딸? 네, 엄마 알겠어요. 줄리도 엄마를 더 이해하도록 노력할게요. 우리 줄리 너무 착하다. 엄마도 앞으로 시간을 줄리랑 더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할게. 네, 엄마. 친구들, 우리 친구들도 엄마가 시간이 없어도 이해해줄 수 있죠? 엄마도 친구들이랑 엄청 시간을 보내고 싶을 거예요. 그럼 줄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. 안녕!